반갑습니다. 100%입니다. 자, 주말에 설명드렸던 대로 디아이씨 박스권 하단에서 양봉 반응이 나오기 시작했죠. 이미 움직이기 시작한 종목들 눈에 띄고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게 이제 끝이 아니죠. 시작이죠. 올라갈 수 있는 폭이 많은데 주말에 말씀드렸던 나올 수 있는 재료들, 이걸로 지금 시장이 반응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다만 이것만 보고 따라가면 한 박자 늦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보다 더 빠른 바로 주가를 움직이는 핵심 기술이죠. 세력 스케줄로 대응 방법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다시 말해서 이번 주 어디서 흔들려서는 안 되고 어디까지 열어둬야 되는지 이 부분 기준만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 산업혁명 이후에 가장 뜨거운 섹터 로봇입니다. 자, 정밀 제어 기업들은 기존 사업에서 부가가치가 높은 거였죠. 센 거. 이쪽이 로봇 쪽에서 정답을 주다 보니까 사업을 확장을 시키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로봇은 다양한 산업하고 연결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 급성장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로봇은 반짝하고 움직이는 그런 게 아니에요. 인건비는 올라가는데 현장의 인력은 못 구해요. 그래서 로봇이 필수가 되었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정부, 대기업이 동시에 투자를 하면서 구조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질문을 하나 던져봐야 돼요. 이렇게 중요한 섹터에서 상위 1%의 세력들은 어떤 종목을 눈여겨볼까? 어떤 걸 잡을까? 정답은 이미 정해졌습니다. 아무 종목이나 잡지 않아요. 결국에는 목표가까지 끌고 갈 수 있는 이 명분이 있느냐, 그런 종목을 선택을 하게 되는 거죠. 자, 디아이씨 같은 경우에는 국내 최초입니다. 자율주행 농업용 차량을 만들어냈고요. 뭐 골프장 이런 거 가릴 것 없이 막 성장을 하고 있어요. 이렇다 보니까 정부, 현대차가 밀어주는 로봇 산업, 특히 감속기 이쪽 분야에서 국산화 선봉에 앞서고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결국 로봇을 상용화시키기 위해서 원가 절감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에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세력 입장에서는 좋아하는 그림이 만들어진 거예요. 감속기 국산화에 성공하는 순간 급격한 주가 상승, 그리고 매집을 거치고 한 번 더 띄울 수 있는 이 논리가 명확하게 만들어졌다라는 겁니다. 명분이 완성이 되었다라는 거죠. 그러면 세력들은 DIC를 언제 어디서 어떻게 움직이려고 할까? 정답은 세력 스케줄에 숫자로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릴게요. 저는 세력 스케줄이 발동이 되면 목표가를 계산을 하게 돼요. 여기 close 보이시죠? 여기에 세력들이 매집을 시작한 가격을 넣어주면 자동으로 매수 가격 그리고 목표가가 나오게 됩니다. 전략은 상당히 단순합니다. 자, 매수 가격에서 사가지고 목표가에 팔면 되는 거예요. 손절은 안 합니다. 어차피 올라갈 거거든요. 그래서 목표가를 제가 이번에는 부득이하게 다 모자이크 처리를 했는데 지금 세력 매집 시작하고 DIC가 230% 움직였거든요. 아직 가야 될 목표가가 남아있어요. 그래서 지금도 승부처입니다. 특히 내년에 형성이 될 수 있는 강력한 저가가 있어요. 거기서 딱 잡아가시면 분명히 도움이 될 겁니다. 제가 목표가를 오픈을 해버리면 수급이 꼬여버리니까 디아이씨 진짜 필요하신 분들 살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부득이하게 모자이크 처리를 했는데 필요하신 분들은 요청하시면 발송을 해드릴 거예요. 목표가를 다 가려놔가지고 이거 가짜 아니야 이러실 수 있는데 제가 30초 딱 더 보여드릴게요. 자, 예를 들어서 지금 한화오션 이걸로 설명을 드려볼게요. 한화오션이 빨간 웅덩이 보이죠? 여기가 바로 세력들이 매집을 시작한 가격이에요. 여기 진입했을 때 가격이 25,000원이고요. 밑으로 12,300원까지 내려왔다가 38,900원까지 올라갔는데, 자, 여기 보이시는 close에 제가 가격을 놓으면 자동으로 다 바뀝니다. 25,000원 딱 넣어주면요, 다 바뀌어버렸습니다. 보시면요. 자, 1차 추가 매수 가격 17,500원, 2차 추가 매수 가격 12,500원 나오죠. 여기 12,300원 딱 찍고 위로 튄 거예요. 얼마까지 올라가느냐? 38,900원이거든요. 자, 1차 목표가 정확하게 적중을 하게 된 거죠. 자, 그리고 화면을 조금 더 당겨 놓고 본다면은 그 뒤로 보세요. 2차 목표가 92,500원이었는데 96,000원 달성했고 지금 3차 목표가를 향해 달려나가는 겁니다. 자, 사실 이 계산기는 제가 진짜 힘들게 구한 건데 코스피 상장된 1,800개 기업들 있죠. 30년 동안 데이터 다 돌려보면 99%의 적중률을 보입니다. 이걸 알면은 눌림목에서 당할 이유가 없습니다. 찍으러 갈 수밖에 없는 이야기도 나오기 시작했거든요. 이미 업계에서는 많이 돌고 있는 내용인데 트럼프 행정부가 로봇 관련 행정명령을 발표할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여기 보시면요, 다음 달 땡땡일날 나올 수 있다, 이런 이야기인데 공식 발표가 딱 나오는 순간 세력들은 절대 가만히 있을 리가 없어요. 급격하게 쏘아 올리든 아니면 순간적으로 확 꺾은 다음에 올려버리든 뭔가가 나온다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이런 거에 대해서 전혀 고민을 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세력 스케줄 목표가가 있습니다. 그 목표가 아래에서 걸어놓고 챙기면 완벽한 대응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 목표가에서 정리를 하지 못한다? 진짜 큰 고통이 따라옵니다. 전기차 테마로 급등했던 에코프로 다들 잘 아실 거예요. 자, 이 당시에 제가 역시 목표가를 다 세팅을 해서 보여드렸는데, 자, 3차 목표가가 30만 원이었습니다. 세력이 처음 매집 시작한 가격은 13,000원이었고요. 자, 이 30만 원에 딱 오자마자 어떤 변화가 나왔느냐? 시가총액이 1시간 만에 엄청나게 크게 움직임을 보였어요. 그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이 정도면은 세력들이 챙기는 신호이다. 더 갈 것 같지만은 우리는 이미 수익을 많이 챙겨놨으니까 지금부터는 챙겨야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자, 그 뒤로 에코프로는 30만원에서 37,800원까지 빠지게 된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눌린 가격에서 정확하게 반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지금 보셨던 이 결과 있죠. 세력 스케줄로 대응했을 때 나올 수 있는 결과입니다. 이걸 아느냐 모르냐가 내 계좌 결과를 완전히 갈라버리는 거죠. DIC도 역시 똑같습니다. 지금 이 상투 잡고 빠지려고 하는 건지 휴식을 취한 다음에 다시 추가 상승을 하기 위한 건지 이걸 구분해야 되죠. 그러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게 세력 스케줄 목표가입니다. 이게 없으면은 상승장에서도 수익 보는 거 쉽지 않죠. 세력들은 24시간 고민을 하고 행동을 바로 보여줍니다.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면 바로 밀려버리는 거예요. 바닥 잡고 움직일 때도 보시면 바로 흔들어 버리죠. 크게 흔들든 길게 흔들든 박스권 돌파하자마자 이렇게 흔들어 대니까 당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거 당하잖아요. 당연히 위로 가는 거 바라만 봐야 되고 챙길 수가 없습니다. 지금부터 이거 당하지 않게 해드릴게요. 화면 상단에 제 번호가 보이실 거예요. 제 번호로 숫자 0 그리고 DIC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세력 스케줄 목표가와 함께 어디서 흔들려서는 안 되는지, 목표가 어디로 두고 가야 될지 전부 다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끔 종목명이 아니라 그냥 안녕하세요 보고 싶어요 이렇게 보내주시던데, 그러면은 제가 뭘 도와드려야 될지 몰라요. 정말 감사하지만은 결국 숫자 0이랑 DIC라고 같이 보내주셔야 올해 가장 싸게 사서 비싸게 파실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제 영상이 도움이 된다 그러시는 분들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는 수익률 대회 상위 입상자들이 계좌 회전율을 높일 때 쓰는 방법 소개해 드릴 겁니다. 자, 우선 수급이 강력하게 몰려가지고 급등하는 종목들 있죠. 단기 급등주들 보시면은 이 차트에 거의 다 걸립니다. 회색 목표가가 1차고요. 주황색이 2차 목표가, 파란색이 3차 목표가거든요. 단기 급등주의 90% 이상 다 여기서 걸리게 되는데, 휴라클 같은 경우에도 자, 3,900원대에서 말씀을 드렸고 순간적으로 1차, 2차, 3차 터치를 했죠. 여기에 왔을 때는 신경을 많이 써야 돼요. 목표가라고 하는 거는 세력들이 이미 합의를 한 가격이에요. 여기서는 절대 욕심 부리지 말고 챙기면 되는 거예요. 내 계좌가 빨리 살아납니다. 우린 PTS도 역시 마찬가지죠. 역시 강력하게 상승을 걸고 움직였는데 목표가에서 바로 쉬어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자, 4일 만에 한 60% 움직였는데 별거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한 달 계산만 해봐도 완전 내 계좌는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자, 단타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으로 하면은 10번 중에 9번 먹고 딱 한 번 물리는 순간 끝나게 되거든요. 그런데 세력들이 만들어낸 신호로 접근을 하게 되면 수익률도 확 올라가고 결과값도 좋아져요. 여기 보시면 5분 차트인데요. 여기에 다이아몬드 신호가 보이시죠? 자, 이게 나오는 순간 바로 거래가 붙어버리면서 순간적으로 급피치를 보입니다. 오늘 SJ그 상한가 바로 가버렸죠. 오늘 이렇게 등락률 64% 보이는 종목인데요. 이런 종목도 자세히 보시면 어때요? 개장하고 순간적으로 위로 움직였지만 다 밀려버렸죠. 다이아몬드 신호가 나오지 않습니다. 안 나오는 애들은 굳이 공략할 필요가 없어요. 물리는데 살 필요가 없죠. 그리고 여러 종목을 쭉 살펴봐도 역시 보시면요, 다이아몬드 신호 나오면서 순간적으로 다시 상한가를 직행을 합니다. 전부 같은 신호에서 나옵니다. 거래가 터지고 순간적으로 빨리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아무 곳에서나 신호가 나오는 건 아니에요. 단기 급등주랑 단타 이 두 개의 매매법으로 나도 활용을 해보고 싶다 희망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0번 그리고 단단이라고 같이 붙여서 보내주시면 제가 가장 좋은 종목 한 종목씩 선별해가지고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식시장이 4,000포인트를 넘어서고 있는데 금융위기는 아니지만 환율 안심할 수준은 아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우리가 진짜 제대로 된 주도주를 잘 잡아야 됩니다. 시장이 흔들 때 이런 걸 가지고 있어야 든든하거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차트로 설명할 수 있는 주식이 아니에요. 세력들이 직접 움직이고 있는 주식이거든요. 자, 가만 보면 최대 주주 지분은 그대로인데 유통 주식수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물량을 잡아가고 있다는 거죠. 왜 그럴까 살펴보니까, 자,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정부에서 인정한 국내 유일의 핵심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주식이 주도주가 돼요. 예전에 반도체, 초전도체, 제약, 전기차 기술력이 부각하면서 주도주가 되었습니다. 예전에 에코프로 다들 잘 아실 거예요. 막 수십 배씩 움직였죠. 이 주식도 같은 패턴을 보이고 있어요.
무엇보다 글로벌 특허 등록 중인데 이게 완료가 되는 순간 100조 시장을 독점할 수 있게 됩니다. 한마디로 세력 입장에서는 명분이 생기는 거죠. 목표가까지 끌고 갈 명분. 지금 여전히 매력적입니다. 시가총액 바닥이고요. 세력들이 완전히 좋아할 수밖에 없겠죠. 사실 세력이 움직이겠다라는 신호에 가깝다라고 봐야 됩니다. 대다수 투자자분들은 아마 모르고 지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진짜 부자들 있죠? 이런 주식 놓치지 않습니다. 아마 엄청나게 올라가면은 이때서야 알게 되실 거예요. 그런데 늦을 수밖에 없겠죠. 핵심은 세력 스케줄이에요. 그리고 제대로 된 정보. 이게 있는 분들은 여기서 바로 대응을 시작하셔가지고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쥐고 갈 수 있습니다. 에코프로가 이렇게 30배 올랐잖아요. 이 주식도 못할 이유가 없거든요. 한 달에 한 30만 원씩 적금을 넣듯이 잡아가셔도 좋고요. 시드머니가 나는 너무 없다 그러시는 분들도 100만 원만 묻어놔도 수천 수억이 될 수도 있습니다. 포기만 안 하시면 돼요. 이 주식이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0 그리고 행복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영원히 행복하게 만들어 드릴 겁니다. 누구나 아는 주식이라고 해도 이걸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의 수익률은 10배, 100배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문자를 주신 분들은 진짜 큰 수익을 가져갈 준비가 된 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매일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